저 때는 진짜 사진 따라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은 거기 이제 짱 아저씨들이 나를 보면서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 운동 뭔데? 이게 bent over 뭐? 벨트? 새끼야? 그거 할 필요 없어. 이거 저 이거 아놀드 백과사전에 네가 원하는 몸 그런 거 안 하고 지금 이것만 해도 다 나와. 그렇게 말하는 몸 개구림. 아, 예, 이러고 가서 그냥 보란듯이 더해. 보란듯이 바벨 로우 이러면서 일부러 항문을 더 그쪽으로. 내 항문이나 봐라 이 새끼. 오늘은 또 좀 즐거운 방송을 좀 해봅시다. 하고 싶었는데 <laughs> 오늘 흑주간을 좀 해볼 건데, 제가 무한 쇼츠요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공부 X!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유익한 채널 전부 보지 보이콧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한 쇼츠요미 시작합니다. 하루에 3시간씩 쇼츠를 보겠습니다. 전두엽 녹이겠습니다. 무한 쇼츠요미를 하면서 인상 깊은 걸 소개해드리는 이런 거죠. 근데 좀 좋은 소식이 많이 없어. 헬스장 레그프레스 사고 혹시 보셨습니까? 헬스장 레그프레스 사고, 이 JTBC 사건 반장에 소개가 돼서 저도 보게 되었는데, 사건 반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출처를 밝히겠습니다. 이제 어떤 여성분께서 레그 프레스를 하시고 이제 물통을 내려놓고 휴대전화를 보시다가 꽤 큰 부상을 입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 1, 운동 중간에 핸드폰 하지 말자. 2, 안전제일. 두 가지. 요런 게 이제 어디 매체 같은데 소개될 때마다 좀 신기한 게 있는데, 방금 누가 봐도 레그프레스 기계잖아요. 누가 봐도 헷갈릴 게 없는 기계잖아. 근데 JTBC 사건 반장에 소개가 되는데 아주 반복적으로 여러 사람의 입에서 스쿼트 머신이라고 나옵니다. 예. 스쿼트 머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언어 체계가 좀 망가졌거든요. 이렇게 영어를 쓰면은 제대로 된 사고를 할 수가 없어. 스쿼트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스쿼트이 무슨 뜻이에요? 제가 스쿼트를 써볼게요. SQUAT, 스쿼트이죠. 스쿼트, 스쿼트,
Squat, squat,
스쿼트,
squat,
스쿼트, 스쿼트이 쪼그려 앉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영상을 보셨다시피 전혀 쪼그려 앉지 않잖아요. 보시다시피 이거는 쪼그려 앉지 않잖아요. 누워 계시는 거지. 근데 이게 영어를 많이 쓰다 보면 이게 언어 체계가 망가져 버려 가지고 스쿼트이 쪼그려 앉다는 뜻이고 저 기구에서는 전혀 쪼그려 앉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스쿼트이 무슨 뜻인지도 몰라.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쓰는 거야. 스쿼트이 앉다는 뜻이 아니에요. 다리를 구부리다라는 뜻도 아니고 뭐 무게를 밀어내다 이런 뜻도 아닙니다. 쪼그려 앉다라는 뜻입니다. 스쿼트, 스쿼트. 근데 스쿼트이라는 단어의 뜻을 전혀 생각하지 않은 채 저 다리 운동하는 거네, 스쿼트인가 기계네, 스쿼트 머신, 이렇게 사고가 흘러가는 거죠. 전혀 생각이라는 걸 하고 있지 않아요. 이게 NPC적인 언어 사용이죠. 사이벡스에서 저거 스쿼트 프레스라고 팔아요. 스쿼트 프레스라고 판다고? 진짜야? Interesting. 근데 저게 이제 제보가 되고 저 제보자 분께서 헬스장에서 사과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시전자, 그러니까 회원님의 잘못이라고 했다. 그리고 자기들은 정품 기기만 쓰기 때문에 기구에 이상은 없다 라고 해서 조금 화가 많이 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좀 제보를 하신 것 같아요. 저는 현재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헬스 유튜버이자 헬스장을 운영하는 관장으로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저 영상을 저도 반복적으로 좀 돌려봤고 사람들의 댓글 같은 것도 좀 참고를 했는데, 레그프레스 머신이 뭐 업체마다 기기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대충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도 아시죠? 내가 어떤 레버 같은 거를 뭐 잡아당기거나 밀면 운동이 시작되고, 다시 레버 같은 거를 잡아당기거나 밀면 운동을 끝낼 수 있는 겁니다. 그 뭐 요런 식으로 철 막대기가 있고, 이렇게 닫혀 있을 때는 안 움직이고 내가 이렇게 열면 운동하고, 그래서 운동이 끝나고 나면 닫아놓고 거기에다가 무게를 거는 거죠. 근데 저분께서 저 기기에 앉아서 핸드폰을 보시면서 다리로 그 레버의 구동계 쪽을 다리로 건드리세요. 뭐 가스 밸브 같은 건데 저분이 다리로 그걸 건드려. 그래서 기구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가 잘못된 게 아니고. 급발진 같은 거네. <laughs> 지금 급발진하고 실제로 좀 비슷하긴 한데, 급발진 사고라고 이제 우기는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알고 보면은 이제 99.9%가 브레이크가 아닌 엑셀을 잘못 밟는, 그러니까 조작 미숙인 거잖아요. 99.9%가. 마찬가지로 기구가 이상해서 본인이 다쳤다고 주장을 하시지만 영상을 자세히 보면은 다리로 건드리세요. 그래서 떨어진 겁니다. 운동 머신은 AS 안 되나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리얼 리더는 AS 됩니다. 나봉. 근데 레그프레스 머신 좋다. 헬스장 부럽. 이 레그 프레스에 대해서 잠깐만 얘기해보자면, 저도 이제 어렸을 때 헬스장에서 스쿼트를 하고 싶어도 못했어요. 왜냐면 rack이 아예 없었어. 옛날 헬스장 하면은 막 전부 다 3대 운동 하고 있을 것 같고, 막 전부 다 프리 웨이트로 막 무게 위주로 훈련할 것 같고, 왜냐면 다 내추럴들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 그 시절에는 뭐 이렇게 정밀 타격을 하는 머신 자체도 없고, 되게 뭐 서양의 고급 머신도 없고 이러니까 국내 중저가형 기구 깔아놓고 막 잘하시는 분들은 바벨 덤벨 이용해서 막 뒤지게 강력하게 훈련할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는 헬스 시작하고 2, 3년 동안 스쿼트를 못했어요. rack이 없어서. Rack이 없어, 헬스장에. 그 뭐 관장님한테 얘기를 하지. Rack 좀 있으면 안 되냐. 내가 아놀드의 보디빌딩 백과를 지금 보고 있는데 아놀드가 스쿼트를 꼭 하라 그랬다. Rack 있어야 된다. 안 사줘. 사주지를 않아. 그래서 제가 그 관장님을 계속 가스라이팅을 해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있어요. 그걸 사람들이 좀 많이 안 썼어요. 옛날에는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의 중요성을 사람들이 잘 몰랐습니다. 그냥 플랫 벤치만 존나 썼어. 그래서 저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 저거를 개조합시다 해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면 바벨을 얹어놓는 rack이 일반 벤치프레스보다 높을 거 아닙니까? 일반 벤치프레스가 뭐 선 사람 기준으로 배꼽 정도 온다고 하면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명치나 가슴 정도까지 오니까, 그래서 인클라인 벤치프레스에서 의자를 떼버리고 거기에다가 바벨만 얹어놓고 여기서 스쿼트를 시킵시다. 사실은 내가 하려고. 그렇게 해서 인클라인 벤치 의자를 떼버렸고, 거기에서 이제 스쿼트를 저하고 제 동생 둘이만 계속했죠. 그 엊그저께 노익스 강이 와서 자기가 2012년엔가 처음 운동 시작했다면서 엄청 옛날부터 운동한 사람인 척, 뭐 조준보다 자기가 경력이 길다면서 막 이렇게 가오를 부렸잖아요. 근데 저는 2002년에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노이스강 때는 이미 어느 정도 체계가 잡혀 나가고 있을 때고, 저 때는 진짜 그냥 매드맥스야. 헬스맥스야 진짜. 헬스 매드맥스여가지고 일단 헬스장에 가잖아? 벤치프레스 머신이 아니죠. 벤치프레스 rack만 일단 기본적으로 3, 4대씩 있어요, 헬스장에. 아니 헬스장에 기구가 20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4개가 벤치프레스야. 그럼 벤치프레스를 이렇게 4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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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요. 바벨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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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 전부 다 4개가 동서남북으로. 뭐 좌청룡, 우백호, 뭐 남주작, 북 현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4개가 딱딱딱딱 돼 있어. 그럼 거기 4명 누워가지고 벤치프레스 막 밀어. 그리고 뻘떡 일어나. 잘 못 일어나. 복근 운동 잘 안 해, 옛날 사람들. <laughs> 잘 못 일어나. 다리 밑으로 내리는 힘으로 내린단 말이야. 이러면서 일어나. 그래서 땅바닥에 있는 덤벨 두 짝 들고 이제 이두 해. 이두 한 팔당 한 10개씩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내려놔. 그리고 노가리 존나 까는 거야. 옛날 스타일 노가리 내가 뭔지 알려줄까? 그거 앉아가지고 이제 우리 헬스장 벤치짱 아저씨. 벤치짱이라 해봤자 뭐 110, 120 이 정도야. 옛날에 벤치 100만 들어도 우와 우와 이랬고, 벤치 110, 120 들면은 헬스장 1장이야 옛날에는. 물론 나는 그때 뭐 한 80, 90 이렇게 들었으니까 나보단 셌지 그 아저씨들이. 그 아저씨 삼봉이라 그래. 삼봉 아저씨들이 얘 가슴 2개, 배 하나 이래가지고 3개가 빡 뛰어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삼봉 헬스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 양반들이 2두까지 열심히 하니까 사실상 5봉인데, 내가 이제 큰 형님 뻘인데 또 5봉이라고 하기 좀 그러니까 3봉 헬스라고 한 건데 사실 5봉 헬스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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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렇게 해서 5봉 헬스란 말이야. 봉이 5개가 올라와 있어. 그 아저씨들이 벤치 프레스를 일단 무조건 고중량, 무조건 고중량 한 다음에 완전 가동 범위 아니고 하프 정도로 해가지고 한 대여섯 개를 쳐 밀어. 그리고 울쭉 하고 배 운동 안 해서 겨우겨우 일어난 다음에 여기 이두 운동 막 해. 일어나서 덤벨 바닥에 적당한 소리가 날 정도로 던져. 너무 세게 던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조심스럽게 놓지도 않아. 남성 호르몬 수치 떨어져. 나 같은 애들이 와. 그럼 딱 봐도 지금도 이미 그 아저씨보다 몸이 좋아. 내가 헬스장 초반 다닐 때부터 이미 거기 있는 그 아저씨들 한 서너 명 빼고는 내가 몸이 더 좋았어. 왜냐하면 새끈하잖아. 제가 일단 어렸을 때부터 뭐 배나 힙 같은 데는 기본적으로 발달이 돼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으니까. 거기다 푸시업 열심히 했지, 턱걸이 열심히 했지 이러니까 일단 라인이 좋잖아. 기본적으로 배때지가 안 나와 있고. 그래서 그때 이미 내가 몸이 더 좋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경력 때문에 내가 힘 같은 게 뒤처지잖아. 그러면 나는 아놀드의 보디빌딩 백과 같은 사전을 보고, 옛날에는 동영상이 없었어. 요즘 너네는 얼마나 축복받았냐면 유튜브로 동영상으로 사람들이 설명을 해주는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배울 수 있다. 이걸 넘어서서 한 유튜브 하기 전인 한 10년 전, 10몇 년 전만 해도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어디 카페 같은 데 가면은 뭐 플랫폼이 어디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카페에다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이렇게 운동 알려주고 했었어. 근데 2002년, 2003년 이럴 때는 진짜로 영상으로 운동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 다 사진으로. 심지어 흑백 사진이야, 아놀드 보디빌딩 백과는. 흑백 사진 이렇게 봐. 그러면 아놀드가 등에 좋은 운동 해가지고 뭐 bent over barbell row 해가지고 아놀드가 정석 중에 정석 중에 정석의 자세로 사진을 네 까트를 찍어. 1번 바벨 들고 서 있어. 2번 바벨 들고 수그려 있어. 근데 그 수그린 각도가 정확하게 기역자야. 아놀드 유연성 존나 좋아. 정확하게 기역자로 수그러져 있어. 3번 배에다가 당기고 있어. 4번 내리고 있어. 이 네 까트로 운동 설명 끝. 끝. 운동 설명 끝났어. 그러면 우리는 그 사진을 보고 운동을 배우는 거야.
그럼 거기 가면은 아저씨들은 맨날 벤치프레스하고 이거 해가지고 오봉 헬스만 계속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나는 저 몸이 되고 싶지 않잖아. 어렸을 때부터 나는 확고했어. 나 저런 몸이 되고 싶지 않아. 그래서 나는 그 책을 보고 사진 따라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은 거기 이제 짱 아저씨들이 나를 보면서 야야 이리 와봐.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면 무조건 야야 이리 와봐 했어요. 아저씨들이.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예, 예 이러면서 막 인사하면서 가. 우리 어렸을 때는 나 고3 때 시작했으니까 예, 예 이러면서 가. 야, 그 운동 뭔데? 이게 bent over 뭐? 벨트? 새끼야? 그거 할 필요 없어. 이거 저 이거 아놀드 백과사전에 네가 원하는 몸 그런 거 안 하고 지금 이것만 해도 다 나와. 그렇게 말하는 몸 개구림. <laughs> 그냥 벤치만 잘 들어. 그냥 할 줄 아는 게 벤치밖에 없어. 나머지 다 구려. 아무것도 없어. 그냥 오봉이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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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렇게 5개만 튀어나와 있는 아저씨들이야. 물론 시골이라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좀 도시에 나가서 선수 생활하고 이런 분들은 몸 뒤지게 좋았습니다. 옛날에도. 근데 이 시골에서 헬스장 하는데 트레이너도 아니고 관장도 아니고 그냥 회원이실 뿐이니까 하면 하고 막 술 존나 먹고 막 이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어차피. 그런 거 할 필요 없대. 근데 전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곤조가 있었잖아요. 아, 예, 이러고 가서 그냥 보란 듯이 더해. 보란 듯이 바벨 로우 이러면서 일부러 항문을 더 그쪽으로, 내 벌어진 항문을 더 그쪽으로 놀리려고, 내 항문이나 봐라 이 새끼 이러면서 이제 로우 존나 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요거 업라이트 로우 막 이런 거 막 했단 말이야. 어렸을 때부터 나는 그 WWE에서 트리플 H나 골드버그 같은 그 레슬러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그때는 정확하게는 몰랐는데 내가 그 사람들을 좋아했던 이유가 이 승모근하고 어깨하고 이 가슴, 이 삼국지라고 제가 항상 표현을 하잖아요. 이 삼국지가 고루 발달되어 있는 그 몸이 좀 매력적으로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제가 승모, 어깨, 가슴 이렇게 고루 발달된 이 부분을 굉장히 멋있어 하거든요. 제가 다른 사람들 몸을 볼 때도. 그래서 그 사람들을 멋있어 하니까 전 승모나 어깨 운동 같은 걸 열심히 했어. 그러면 업라이트 로우 하고 있으면 아저씨들이 또 그래. 야, 그거 왜 하는데 그거? 이거 뭐 승모근하고 측면 삼각근하고. 야, 네가 만들고 싶은 몸 그런 거 안 하고 이것만 해도 다 만들어. 그 아저씨 승모근 없음, 삼각근 없음. 그냥 가슴만 존나 튀어나와 있어. 승모는 유후지. 야씨, 네 몸 구려서 그거 안 할래요. <laughs> 2007년 헬스장에서 inner thigh, outer thigh 할 때 아저씨들이 어린 놈이 하는 거 아니라고 뭐라 하시. <laughs> 아, 이제 개웃기네 이거. <laughs> 형님, 무슨 일이야? 형님, 저 20대 어린 녀석이 저거 가랭이 벌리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뭐야? 저 새끼 우리 놀리는 거야, 우리. 어이, 젊은 친구 이리 와봐.
너 저 다리 벌리고 오므리는 거 왜? 아, 이거 제가 내전근하고 이 중둔근, 그거는 우리 같이 어? 이런 남자들이랑 우리 놀려 지금. 네가 감히 우리를. 레그프레스 사고 많이 안타깝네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두 가지죠. 운동 중에 핸드폰 하지 말자. 기구에서 나와서 하자 할 거면. 그 다음에 안전 제일, 항상 안전하게 하자. 기구 사용법 같은 거 잘 익히시고. 자, 두 번째 봅시다. 허세지수. 허세지수라 그래서 이것도 어디 뉴스 같은 데 소개됐나 봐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출처를 좀 밝히는 게 좋겠는데 출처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아무튼 허세지수해서 월급 곱하기 6개월 분의 차량 가격. 그러니까 6개월 월급에 몇 퍼센트 정도의 가격의 차를 샀냐, 요게 허세 지수 중에 하나인가 봐요. 그래서 보면은 1.0 이하면 허세가 아예 전혀 없는 사람, 1.0에서 1.5가 정상, 1.5에서 2.0이 과한 허세, 2.0에서 2.5가 고도 허세, 2.5 이상이 이제 허세 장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중위 소득이 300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300을 그냥 평균으로 치고 그러면 6, 3, 18, 1800만 원이죠. 뭐 우리나라 사람의 절반 이상은 1800만 원에서 곱하기 2.0을 하면은 3600이잖아요. 요거만 나와도 고도 허세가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1800 곱하기 1에서 1.5의 가격의 차량을 사야 하는 거죠. 그러면 1800만 원에서 대충 2500만 원 정도죠. 1800에서 2500만 원의 차를 사야지 허세가 없는 정상적인 사람인 겁니다. 혹시 월급 300 정도인 사람 중에 자기 차종 뭔지 알려줄 수 있나요? 형 분모가 0인데요. 그럼 가만히 있어 그냥. 차도 없을 거 아니야. 세전으로 세전. 세후 아니고 세전. 아, 이 새끼들 다 허세충이네. 야, 너네 허세 심했구나. 나 내 구독자들 허세 없는 줄 알았어. 너네 그러고 찬우 욕한 거야? 야, 월급이 300인데 렉스턴에 제네시스에 카니발에 CN7 아반떼 난리 났네 이 새끼들. 허세 존나 허세네 이 새끼들. X4를 탄다고? 월급이 300인데? 이 새끼 차에서 자냐? 여러분 한번 계산해서 좀 알려줘 보세요. 0.14는 뭐야 저거? 자전거야? 아니 새끼야, 300 포터 200 코나 이렇게 쓰지 말고 수치를 쓰라고 임마. 이 새끼, 야 산수 안 돼 이 새끼들? 0.2는 <laughs> 야 뭐야 너 수동 킥보드지? 모터 없는 킥보드지? 2.7이 있어. 2.7은 너무 심한데? 1.6, 0.9. 그래도 무난하네. 3.75는 뭐야 쟤? 야 3.75 뭐야? 뭐 벤틀리 타냐? 페라리 타? 내 아는 사람 한 명은 그 차가 1억 6천이지 아마? 1억 6천인데 지금 월 수입이 한 200 되나? 200? 예. 이거 어떻게 되냐 이러면 200만원 곱하기 6이면은 1200만원. 계산기 계산해 볼게. 1600 나누기 1200 맞지? 아닌가? 1200 나누기 1600인가? 아닌데? 아라라라라라. 아, 13 맞아? 13이 나와버리는데? 아니 2.5부터 허세장렬인데 13이 나온다고? 이거 맞아 이거? 13은 전용기냐? <laughs> 야, 13은 진짜 미쳤긴 하네. <laughs> 저는 제 것도 참고로 할까요? 그냥 최근에 9300짜리 샀죠. 그냥 뭐 계산하기 쉽게 9000으로 치죠. 저는 뭐 대충 0.5 정도 나오네요. 미안합니다. 예. 상대적 박탈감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월 1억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월 1억을 어떻게 벌어? 월 1억은 진짜 못 벌어요. 연예인 중에서도 되게 잘 나가는 분들, 우리가 TV에서 진짜 자주 볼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월 1억씩 벌지. 시청자 기망, 미안합니다. 야, 근데 구라치는 거보다 낫잖아. 거지인 척하고 막 돈 없는 척하고 이런 거보단 낫잖아.